내가 너무 강하게 밀어붙인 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. 후디니도 모르는 비법이야.
밤이 오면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.
그게 뭐지?
카멧 스트릿 위로 가로등이 들어와요.
이런 개자식이 씨. 아, 야. 너 어디 갔었어?
밖에 나 나갔었다. 아, 브로덴홀리까지 다녀왔어.
해롤드는?
몰라, 나랑 같이 있었는데 눈 깜짝할 사이 사라졌어.
그 개자식 어딨어?
아, 시카고에서 온 사람들을 봤대. 그놈들 바로 우리 뒤에 있었거든. 해롤드가 나한테
필립, 계속 걸어.
있다고 하고는 모퉁이로 가더니 사라졌어.
사라졌다니 무슨 소리야?
사라졌어. 후디니처럼.
그건 사라진 게 아니라 그냥 모퉁이를 돈 거야.
아,
네 시야에서 사라진 것 뿐이라고! 내가 여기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그 험프리 보가트 나오는 비행장 안개 속으로 사라지는 그 유명한 장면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거야. 내가 뭘 봤는 줄 알아?
몰라, 형.
내가 TV에서 험프리 보가트를 보고 있는데 그 자식이 안개 속을 슬근슬근 걸어나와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거야. 참 힘든 일만 찾아다니는 녀석이야. 그러니까 내 말은 지난번에 우리 집에 왔을 때 2층에서 뛰어내려야 했었잖아. 아마 목이 부러졌을지도 몰라. 상상해봐.
우리가 내내 발이 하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여자가 알고 보니 발이 두 개였던 거야. 아, 물론 여전히 정상은 아니지만 왜? 이쪽도 오른발이거든. 우리가 창밖으로 내다버린 것도 오른발인데 말이야. 설마 네가 밖에서 주워오진 않았을 거 아니야. 그렇다면 이 여잔 오른발만 두 개인 거야. 과연 어떤 모습일까? 상상해보자. 오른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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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발. 몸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진 채 필라델피아 북부를 돌아다니는 이 끔찍한 괴물을 상상해봐. 근데 빌리, 험프리 보가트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.
무슨 소리야?
내가 그 사람을 딱 붙잡았거든. 더 이상 우릴 괴롭히지 않을 거야.
어떻게 했는데?
내가 그 사람 두 손을 빡! 잘라버렸어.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.
다른 거 봤어.
다른 거 뭘 봤는데?
아주 많은 거. 그 사람한텐 권리가 있어, 형.
너 지금 무슨 권리 말하는 거야?
박탈할 수 없는 권리, 생명, 자유, 그리고 행복 추구할 권리.
누구한테 그딴 소리 들었어, 해롤드?
독립선언문에 나와 있어, 형. 나 오늘 밤 산책했다? 브로드앤올리까지 다녀왔어.
흥미 없어.
나 호흡에 아무 문제 없었어, 형. 형이 말한 끔찍한 알러지 반응도 없었어.
난 널 보살폈어.
나 전철도 탔다.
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.
해롤드가 나한테 비밀 알려줬어. 하루 종일 동전 넣어봐야 그 회전문 통과할 수 없다? 열려라 참깨! 이런 주문도 아무 소용없어. 근데 이거, 이 마법의 토큰만 있으면 모든 게 오케이야.
이거 전철 토큰이잖아.
해롤드가 나한테 이거 주지 않았다면 나 전철 탈 수 없었을 거야.
이거 그냥 필라델피아 전철 토큰이야.
나도 알아.
이거 누구나 살 수 있어. 전철 매표소에 가면 돼.
형은 나한테 전철 매표소 얘기 해준 적 없잖아.
난 책임들이 있었다고!
형은 내가 밖에 나가면 죽을 거라고 했잖아.
아, 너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 안 나는구나. 네 얼굴은 부풀어 오르고 혀는 입 밖으로 축 늘어져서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었어.
형, 나 봐. 나 숨 쉴 수 있어. 내 얼굴 부풀지 않잖아. 내 혀 나오지 않잖아, 형. 나 오늘 산책했다니까. 해롤드가 나한테 이거 줬다?
지도잖아. 빌어먹을 필라델피아 지도.
형은 나한테 지도 준 적 없잖아. 형은 내가 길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말해준 적 한 번도 없잖아.
난 우리가 헤어지지 않길 바랬을 뿐이야. 너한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길 바랬을 뿐이라고!
나한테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. 난 우주라는 거대한 바다에서 헤엄치는 은하계 안에 있어. 난 지구라는 행성 안에 있어. 난 북미 대륙 펜실베니아주 동쪽에 있어. 난 필라델피아 북부 가넥 스트리트 60에 40에 있어. 이제 형이 술래야.
아니야.
형이 빌어먹을 술래야. 게임 다 끝났어.
빌리. 빌리! 집갈 사람이 있을 거라는 걸, 양심 따위 없는 사람이 있을 거라는 걸 왜 말해주지 않았을까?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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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안돼, 안돼, 하지마.
그 사람 왜 너한테 경고하지 않았을까? 어느 날 엄마를 훔쳐가는 사람이 있을 거라는 걸. 어느 날 사람들이 네 얼굴을 부풀어 오르게 하고 혀는 입 밖으로 축 늘어지게 하고 숨을 제대로 못 쉬게 할 거라는 거야! 아! 나 없이 살 수 있나 봐?
나 여행 다닐 거야. 나 여러 군데 방문할 거야.
이 틀린 형님 없이 살 수 있나 봐?
나 원하는 곳 어디든 갈 수 있어.
그리고 사람들이 널 잡으러 왔을 때 안으로 못 들어오도록 이 문을 막았던 것도 이 형님이잖아. 기억 안 나?
기억나!
너 그때 울고 있었어, 이 옷장 안에 숨어서. 근데 사람들이 널 잡아냈지. 하지만 그 사람들 널 괴롭히지 못하게 됐어. 왜냐? 내가 그러지 못하게 했으니까! 근데 이제 더 이상 내가 필요 없나 봐. 빌리, 이게 맞아?
고마워, 형. 근데 난 떠나.